아, 미래만 알 수 있으면 부자 될 텐데 알 수 없을까요? 제가 여기서 올라간다고 말씀드렸거든요. 우리 멤버들이랑 팔로워들한테. 어떻게 됐을까요? 한번 보실래요? 뱀! 또 뱀! 더 빨리 뱀! 연속! 멋있죠? 여기서 올라간다고 했는데 정확히 여기서 팍 올라갔습니다. 그럼 돈을 얼마나 벌었을까요? 보여드릴게요. 이만큼 벌었어요. 믿기 힘들죠? 근데 레버리지를 쓰니까 여기 이렇게 레버리지를 사용하면 일 퍼센트만 올라가도 육십칠 퍼센트 아, 이득이 생기니까. 그런데 실제로 그렇게 벌었, 실제로 그렇게 벌었을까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 멤버들은 뭐라 그랬을까? 여기 우리 비밀 단서 방에 있는데 멤버들이 지금 close 해도 되느냐? 지금 마무리해도 되느냐? 아직 기다려, 뭐, 아직은 모르니까 말을 안 했겠지. 그랬는데 여기서 구십사 퍼센트 벌고 여기 밑에는 백십 퍼센트 벌고 어, 이분은 뭐라 그랬을까? Not gonna lie, 거짓말 안 한다. These, those calls are my favorite from you, uncle. I also don't know how you call. 이, 이런 걸 어떻게 맞추는지 모르겠다. 나는 분명히 떨어질 줄 알았는데. 가입하시면 부자 되겠죠?